에스더 탈북민 센터 섬기고 있는 이통일 목사입니다. 여러분 어, 자리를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가능하면 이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좋겠어요. 햇빛 안 드는데 그늘로 이렇게 잘 피해서 좀 앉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앞쪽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서 이 강제북송 반대 국민대회 피켓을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어요. 예, 잠깐 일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어나서 피켓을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앞쪽에 미디어에 화면에 좀 잘 비칠 수 있도록 일어서셔가지고 그 받은 플래카드 그거 한번 좀 다 들어봐 주세요. 자, 흔들어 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어, 잠깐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. 저 청와대가 흔들릴 정도로 함께 구호 외칩니다. 탈북민 강제북송 반대한다, 반대한다. 탈북민 강제북송 반대한다, 반대한다, 반대한다. 자, 어, 우리 저 기자분께서 몇 번만 더 해달라고 합니다. 우리 힘내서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. 탈북민 강제북송 반대한다, 반대한다, 반대한다. 탈북민 인권 보장하라, 보장하라, 보장하라. 맞습니다. 탈북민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자리에 잠깐 앉아주시죠, 이제. 단상에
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. 애국가는 일 절만 함께합니다. 큰 소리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 사람 대한으로 이리 보존하세. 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우리 순국 선열들과 이 나라를 지키다가 자기 몸을 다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에 대해서 함께 감사와 추모의 묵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묵념. 바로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자리에 좀 앉아주시고요. 어, 편하게 자리 정렬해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이 시간에는 어, 행사 시작 개회 발언으로 탈북민 북송반대 전국연합 대표이신 이성구 대표님께서 나오셔서 개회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탈북민이 아닙니다. 저는 북한에 고향을 둔 사람도 아닙니다. 저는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와 이런 자리에 서야 할 만큼 절박한 상황에 처한 사람도 아닙니다. 저는 부산에서 성도들을 돌아보며 비교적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평범한 목사입니다. 그런데 나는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몇 가지 일들에 관해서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서글픔을 느끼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세상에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과 할 수 없는 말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대한민국의 두 종류의 사람들은 할 수 없는 말을 함부로 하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방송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민변이라는 그런 단체에 속한 변호사들이 바로 그런 종류의 사람들입니다. 입이 있다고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. 할 수 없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. 해야 할 말만 해야 합니다. 이천십육 년 사월 중국 육영식당에서 일하던 열두 명의 사람들이 한국으로 들어온 지가 벌써 이 년이 넘었습니다. 그 사람들이 억지로 대한민국으로 들어왔고 지금 북한으로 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갈 수 있습니다. 중국 가서 북한 가는 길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살기로 작정을 하고 그래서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. 자신들은 스스로 이 땅으로 들어왔다고 이미 밝힌 지가 오래됐습니다. 재판을 하고 대법원에까지 갔어도 그 사실이 확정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들어올 때부터 시비를 걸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이제 제대로 안 되니까 남북 대화의 바람을 타고 아주 고약한 사람들이 당시의 국정원장을 고발하는 그런 사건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북한이 남한에 대해서 시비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아주 못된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우리와 같이 숨을 쉬고 살고 있다는 사실이 기가 막힙니다. 사랑하는 대한민국 자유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